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습니다. 상대를 알아야 상대와 싸울 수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경제 보복의 본질을 알려면 아베 총리의 피에 흐르는 정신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아베의 피 속에 흐르고 있는 인물들, 일단 아베를 빼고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 다섯 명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 번 독일의 철혈 재상 비스마르크. 원래 삼 번의 이토 히로부미와 연결이 돼야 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제가 태어난 연대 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삼 번 이토 히로부미. 음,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의 한반도 침략의 최첨병에 섰던 인물입니다. 천구백오 년 그 전에 일본 메이지 유신의 새로운 헌법에 따라서 음, 초대 총리, 일본 메이지 정부의 초대 총리를 지낸 인물이고, 음, 그리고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에 따라서 일본의 한반도 점령이 본격화됐을 때 조선 통감부의 초대 통감을 지낸 인물입니다. 이토 히로부미. 안중근 의사가 저격한 인물이죠. 이토 히로부미가 이 한반도 이 침략의 최첨병의 인물인데, 이때 메이지 유신의 한반도로 얘기하면 메이지 유신의 일본의 박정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일본 근대화 작업에 초석을 놓은 인물, 헌법의 제정이라든가 철도, 이 철도 각종 공업 뭐 이런 것들에 관한 이, 저, 이 조선, 아, 이런 것들에 관한 상당한 이 근대화 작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메이지 유신의 일본 박정희 이토 히로부미. 이토 히로부미가 음, 일본의 이 정체, 정, 이 정치적인 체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배우기 위해서 독일에 갔습니다. 그래서 비스마르크를 만났습니다. 그 일본은 영국식의 어떤 자유로운 입헌 군주제보다는 독일식의 비스, 비스마르크로부터 중앙 집권적인 권력체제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 근대 국가 발전에 있어서 공업화라든가 또는 부국강병, 한마디로 부국강병을 할 수 있는 체제가 독일식의 강력한 중앙집권제, 입헌 군주를 하더라도 황제의 권한을 대폭 강화하는 이런 독일식의 입헌군주제를 채택을 하게 됩니다.
이 영향이 일본 근대 일본의 어떤 정치적인 뼈대를 이루었으며 이 뼈대에서 군국주의가 탄생을 했고 이 군국주의가 태평양 전쟁과 한반도 침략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그 정신을 전래받았던 비스마르크. 비스마르크는 철혈 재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명한 의회 연설에서 당면한 문제를, 당면한 이 국경의 문제를 해결을 하는 데에는 철과 혈이 필요하다. 쇠와 피가 필요하다. 그래서 철혈재상, 한마디로 부국강병과 강력한 군비, 강력한 중앙집권적 통제체제를 숭상한 인물입니다. 음, 아마도 아베 총리는 자신이 이십, 어, 자신이 이십일 세기의 일본의 비스마르크를 자기가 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번, 두 번째 요시다 쇼인. 요시다 쇼인은 일본 근대화 시대의 유명한 사상가이자 개혁가이죠. 이 지금부터 얘기하는 오시다 요인과 이토 히로부미, 그리고 아베 신조의 외할아버지 기시 노부스케와 사토 에이사쿠, 이 사람들이 전부 야마구치현 출신입니다. 야마구치는 일본 혼슈, 가장 큰 혼슈의 서남부에 위치한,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대륙과 한반도와의 이 통로, 음, 그리고 이 서양, 그 근대화 서양의 함대 세력이, 함대 세력의 공격을 받았던 일본의 대서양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마구치현. 야마구치현이 그 시모노세키를 가지고 있죠. 이 야마구치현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옛날에는, 과거에는 이제 조슈번이라고 하는 일본의 작은 이 지방 행정제도, 이 조슈번, 이, 이 혼슈 말고 쿠슈의, 쿠슈 남단에 있는 이 사츠마번과 이 연합을 해서 이 도쿄 에도막부를 타도하고 이 왕정복고, 지금의 저 메이지 유신 시대를 열었던 이, 이 사무라이 쿠데타의 이 주역이었습니다. 이 조슈, 과거에는 조슈번, 지금은 이제 야마구치 현으로 돼 있고, 야마구치시 그리고 하기시, 시모노세키시 이런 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야마구치현의 하기시에서 있었던 요시다 쇼인, 일본 근대화 이 정신적인 멘토, 요시다 쇼인이 하기시에서 쇼카 손주쿠라고 하는 일종의 사숙을 경영을 했는데 그 사숙의 제자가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정신적인 지주가 요시다 쇼인이죠. 이토 히로부미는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 서양 문물을 배척하는 존왕양이, 왕을 추대하고 양이 서양의 오랑캐를 배척을 하는 이런 이 그 이제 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영국에 유학하고 이런 식으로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완전히 개국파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이토 히로부미에게 많은 정신적인 영향을 줬던 요시다 쇼인은 대표적인 일본의 정한론자, 한반도를 정복을 해서, 정벌해서 대륙으로 진출하고 일본의 국력을 키워야 된다고 하는 정한론자의 대표자입니다. 요시다 쇼인. 네 번째 인물 기시 노부스케는 아베 신조의 외할아버지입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야마구치 정신이 기시 노부스케에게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일본 군국주의를 신봉한 인물로서 만주 침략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태평양 전쟁 때 도조 내각에서 상공부 장관을 지냈죠. 그래서 전후 전범재판에 회부됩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징역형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의 총리가 되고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일본의 재건에 초석을 놓는 인물이 됩니다. 기시 노부스케의 동생 사토 에이사쿠. 사토 에이사쿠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의 박정희 대통령의 파트너였습니다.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한국과의 국교를 정상화하고 전후의 모든 문제를 거의 매듭짓고 도쿄올림픽을 성공시키고 미국으로부터 오키나와를 반환받는, 그래서 일본의 새로운 경제 부흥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토 에이사쿠. 아베 신조에게는 이 요시다 소인서부터 이토 히로부미, 기시 노부스케, 사토 에이사쿠로 이어지는 야마구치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강력한 군사력, 부국강병, 음, 강력한 통치. 그래서 아베 신조는 헌법 개정을 추진을 하고 있으며 일본의 재무장과 전쟁을 할 수 있는 보통국가 일본, 뭐 이런 식의 국가 노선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베 신조는 공개적으로는 자신이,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요시다 쇼인이라고 하는 일본 근대화 사상가 요시다 쇼인이라고 하는 얘기를 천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아베 신조는 이토 히로부미를 상당히 숭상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당시 한국과 중국이 공조를 해서 일본의 과거사 왜곡에 대해서 맞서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역사 전쟁을 벌이고 있었을 때였죠. 왜냐하면 아베 신조가 그때만 해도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고 이런 식으로 노골적인 어떤 그 과거사 문제의 왜곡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공조관계에 있던 중국은 하얼빈역에 안중근 의사 기념관을 설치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강력하게 항의를 했었습니다. 당시 스가 관방장관이 안중근은 테러리스트다라는 말을 해서 한국인들의 격, 격분을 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스가 관방장관을 아베는 옹호했습니다. 아베는 뭐 이 아베의 경제보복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몇 차례 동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이것은 음, 음, 한국에 대한 일제의 강제 병합에 이어서 전후 최초로, 전후 최초로 한국에 대해서 사실상의 침략이다, 경제 전쟁이다, 경제 전쟁을 선포한 것이다. 아베는 천구백오십사 년생입니다. 전후 세대로서 아베가 누차 일본 국민에게 얘기하는 것은 다시는 우리의 후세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한국에 대해서 과거사에 대해서 사죄하는, 사과하는 이런 어떤 부담을 갖지 않게, 갖지 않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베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일 청구권 협정과 박근혜 대통령과 맺은 위안부 합의를 대단히 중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깨지면 과거사에 대한 사과와 과거사에 대한 매듭을 졌던 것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다시 이후 세대가 과거사에 얽매이게 되는 그런 환경이 된다라고 해서 아베는 이것을 대단히 철저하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기저에는 아베의 몸에는 야마구치, 야마구치의 피가 흐릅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도 경제보복의 가장 밑바닥에는 아베의 심리적인 구조 속에는 자신이 생각하는 근대화의 영웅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안중근 의사에 대한 복수, 복수라는 심리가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